내 소중한 쿠키들. 어? 나와 넌. 어? 오! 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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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요. 오. 자, 떠라. 찍어. 오. 오. 뜨나요? 뭐가 뜰까? 궁금하네. 블레이 뜨면 딱 5성이긴 한데. 그렇지. 가자. 블레이가 뜨면 딱 5성이긴 한데. 아몬드? 아몬드가 떠버렸는데요? 뜻밖의 아몬드. 형사님. 형사님? 왜 여기에 나타난 거죠? 넌 나가. 프로틴 나가. 끝. 어? 아, 진짜. 됐다. 다행이다. 법산 떴다. 오, 떴다, 떴다, 떴다. 오케이, 하트. 따라 떴다. 두 개 뜬 것 같은데? 두 개? 저 두 개 떴어요. 에픽 두 개. 오케이, 첫 판부터. 좋아. 민초? 민초? 자, 연속 두 개 더네. 칠리맛. 아, 다 이상한 거 떴어요. 아, 이게 뭐라. 더 이상 볼 것도 없다. 다 망했어. 아, 좋긴 한데. 아, 애매하네. 저기 좋다고 해야 돼, 안 좋다고 해야 돼. 자, 찐막. 찐막 하겠습니다. 찐막. 자, 이번에 스킵해서. 오! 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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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떴다. 제발 괜찮아 떠라. 감초? 뭐 괜찮아, 감초는.
야, 감초 오랜만에 봤어 이거 뜨는 거. 어, 또 떴네? 에픽 두 개 뜨네? 샵 떴다. 떴어. 잘 뜨는데요? 오늘 날인가? 오, 떴어 떴어. 오늘 괜찮은데? 야, 여기서 포기해야 되나? 한 번 더 갈까? 좋아, 이럴 때 한 번 더 하자. 이럴 때 한 번 더. 바로 스킵. 오, 또 떴어. 대박. 오늘 계속 뽑아야겠는데? 페스츄리? 갑자기? 야, 안 키우긴 하는데 뭐 떴으니까. 오, 날 잡았다. 날 잡았어. 오늘 날 잡긴 했어요 진짜. 이제 보면은 두 개, 한 개, 이제 안 뜰 때가 됐죠? 이제 참아야지. 이제 참아야겠어. 자, 욕심은 이제 접어두고. 욕심 부리면 탈납니다. 그렇죠? 어? 찐찐막. 찐찐막 갈래. 찐찐막. 찐찐막. 에잇! 오, 또 뜨네? 뭔 일이래 이게? 오, 샵이 또 떴네? 오, 오늘 엄청 떴어 오늘. 오, 됐어요. 이제 만족하자. 이제 만족해야 돼. 이렇게 지금 두 개 떴습니다. 스페셜 두 개, 하나 두 개, 한 개, 한 개. 자, 두 개, 두 개, 한 개, 한 개. 지금도 안 뜨겠지? 한번 막판? 찐찐막. <laughs> 찐찐막. 되게 운 좋을 때 계속 뽑아야 돼. 안 돼! 끝났어. <laughs> 아니, 아직 처음이야, 처음. 그래, 조각. 또 조각. 안 뜨나? 운이 끝났나? 아, 끝났어. 아, 멈춰야 되는데. 내 3000개. 아, 마무리 지을걸. 이렇게 욕심이 가면은 탈나는 법이지. 아니에요.
방해하는 건 전부.
이제 그만. 이제 그만. 승급하자. 승급?
이제 성맛 쿠키쯤 아무것도 아니야.
성경 그렇게 아무것도 아니래.